한번 잡아볼까? 이 왕님이 안 보내.
골리앗.
골리앗!
야! 와, 뭐야, 근데 얘 진짜 골리앗인데?
진짜 골리앗이야.
아.
그냥 비교도 한다. <laughs> 야구, 야구, 다, 야구, 야, 가고, 가고. 가고, 가고.
얘네.
아, 형아, 잠깐만, 잠깐만, 풀어줘봐.
얘 안 풀어줬어.
손으로 해도 돼, 우연아. 안 물어, 물고기는. 그 물고기는 안 물더라.
<laughs> 형형이 야도 진짜 골리앗이야.
어머.
진짜 골리앗.
뭐가 더 큰지 한번 볼까?
딱히
근데 얘가 더 길이는 더 큰데, 길이가, 둘 다 비슷하다.
뚱뚱아.
근데 얘가 더 뚱뚱한 거 얘가 골리앗.
아니, 야도 골리앗이야.
오케이, 2단 골리앗.
고마워.
잡았다. 왜나?
미꾸라지랑 메기도 풀어줄까?
아니?
관찰해볼래? 아니, 어항에.
아니?
관찰하면 좋잖아.
아니, 마귀 안 좋아. 마귀는 골! 오! 골리, 형아랑 골리야. 골리앗 딱지치기. 골리앗들아, 딱지치기.
우연아! 핑크 놈. 우연아, 걔 예쁘다, 핑크색. 아이, 뭐야, 핑크색? 핑크색이 예쁘다고 했나? 내 중심이다.
거기 물고기들이 다 어디 숨어 있는지 알려줄까, 우자? 우재 발 밑에. 오른쪽 발 밑에 그 돌틈 사이에 손을 넣어봐. 오른쪽. 거기 밑에 돌 밑에, 그 밑에 손을 살살 넣어봐, 우자.
<laughs>
그 밑에 살짝 움직여봐. 손을 움직여봐.
엄청난 양의 물고기들이 있어.
그 돌 밑에, 돌 바위 사이에 그렇게 다 물고기 다 숨어 있는 거야.
여기야, 탈출하자.
아, 아빠 얘네들이 흙 속으로 파고들고 있어.
야, 흙 속으로는 괜찮아. 놔둬. 그쪽으로 못 뚫고 가.
저번처럼 그래서 내가 이거 흙
우자 그래서 엄청나게 많은 흙이 쌓여 있잖아. 그걸 다 할 수는 없어.
아니, 그래서 내가
아, 끼일 수가 있다고?
흙 파헤쳐가지고 파헤치다가 얘네들이 죽은 흙이 시체 와가지고. 오늘 흙 파헤치는 건 아빠가 해.
그래.
정말 좀 핑크색 한 번만 구경할래? 한다!
공격.
핑크색 한 번만 잡아줘.
우연히도 미꾸라지 손을 한번 잡아볼래?
핑크색이라 어디?
여기. 엄청 빨라. 다 빠른 몸이야.
미꾸라지 꺼내줄게, 아빠가.